뉴욕의 한 헤어샵. 손님은 별로 없는 상태인데 며칠 후 이 헤어샵은 오픈하기도 전부터 줄을 서는 진 풍경이 벌어져 있었고, 무슨 이유로 이런 변화가 일어나게 된 것일까요? 이야기의 시작은 뉴욕에서 아주 먼 나라 이스라엘에서부터 시작됩니다. 해변가에서 인기를 한몸에 받고 있는 이 남자의 이름은 조한 디비르. 조한은 엄청난 능력을 가지고 있는 이스라엘의 첩보원인데요. 잠시 휴가를 받아 자신의 가치를 누리고 또한 본인의 존슨을 부끄러워하지 않는 데다가 그 어떤 간섭과 방해를 받지 않고 이 휴가를 즐기고 있던 상태.
So, okay, Mr. Big Pinachen, I now see you disco.
So let's go.
그런데 그때 무슨 일이 생겼는지 이스라엘군이 조한을 데리고 가는 걸 볼 수 있었습니다.
What is going on?
Just some bullshit talking.
급하게 군에 끌려온 이유는 바로 이 남자 때문인데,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은 나라 간에 좋지 않은 감정을 가지고 있었고, 그 팔레스타인의 테러리스트 팬텀을 잡기 위해 적임자로 조한을 데리고 온 것이었는데,
What do you mean we give back the Phantom?
사실 그에게 남몰래 숨겨왔던 꿈이 있었습니다. 그의 꿈은 바로 사람들의 헤어를 이쁘게 만들어주는 헤어 디자이너였는데요. 특별하게 발달된 신체 능력 때문에 원치 않는 일을 지금껏 해왔던 것이었고, 하지만 조한은 섬세함을 더 추구하고 있던 상태. 이것을 바로 부모님께 말씀드리자
What would you think if I tell you
What will you do?
And style hair?
비웃음거리만 되어버렸습니다. 일단 팬텀을 잡아야 하니까 팔레스타인으로 잠입.
Zohan, now!
So let's go.
왜 이스라엘군이 조한을 찾아 데리고 온 것인지 이유를 알게 되는데, 잠시 그의 능력을 살펴보자면 날렵한 몸놀림은 기본, 벽을 뚫어버리는 날라차기, 총기 분해술, 총알도 그를 뚫을 수 없었는데, 그리고 만난 팬텀.
Oh, jackass.
그런데 팬텀도 뒤질세라 스파이더맨에서 볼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던 상태.
So let's go.
다시 추적은 이어지고 급기야 능력 발산하다 하다 이렇게까지 해버리고 마는데요. 그의 능력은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이제 잡았다 라고 생각할 때 그리고 시작된 수류탄 탁구.
So let's go.
조한은 마무리를 하려 하는데
Okay, game over.
그런데 팬텀은 멀쩡히 살아있었고 하지만 조한의 수영복은 둥둥. 팬텀은 본인이 승리했다며 좋아하고 있을 때 사실 조한은 이 생활이 싫어 죽음으로 위장하고 미국으로 가는 것이었습니다. 몰래 뉴욕행 비행기를 탑승하고 이 짐칸에서 본인의 정체를 숨기기 위한 장치를 한 후 드디어 그렇게 가고 싶었던 뉴욕에 도착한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Take me to the Paul Mitchell Hair Salon.
제일 먼저 평상시에 동경했던 헤어 디자이너인 폴 미첼을 찾아간 것이었는데 이스라엘에서 넘어온 그를 반길 일은 없었고 그곳에 있는 사람들은 조한을 비웃고 있었습니다.
Morning for you. I am here to meet Mr. Paul Mitchell.
And who are you?
Scrappy Coco. I am here to take a job from him.
I haven't seen that style since Luke married Laura.
하지만 얻은 것이 있다면 미국에서 불릴 이름이었는데
Scrappy Coco was here to see him.
이름이 괜찮나요? 그렇게 헤어샵에서 나오게 된 조한은 무임승차로 이동 중에 교통사고를 목격하게 되는데요.
Sir, with all due respect, I was in the bicycle lane. I mean, somebody could have died. I mean, you can't just...
Ah, let me go! You said you wanted pretzel.
몸을 접어버리는 신공으로 당하고 있던 곱슬머리의 남자 마이클을 도와주는 조한.
What are you, bionic?
슈퍼맨으로 생각하는 이 남자를 본인의 집으로 데리고 가는 걸 알 수 있었고 머물 곳을 찾고 있던 차라 숙소는 이렇게 해결된 것 같습니다. 숙맥이었던 마이클에게 디스코장에 가자고 제안을 하자 곧바로 도착한 디스코장.
Hey, look at these. Hey, Zohan!
그곳에서 조한을 알아보는 이가 나타나게 되는데 다행히도 입막음에 성공하는 데다가 그는 도와주겠다며 명함까지 주게 됩니다. 다음날 헤어 디자이너가 되기 위해 조한은 일할 곳을 찾고 있었고
This is what you do. No, this creature. Finish him.
이래서 취직 실패.
The joke's on me, eh?
다른 곳에서는 아이를 기절시켜 실패.
Well, at least it's a good time to shave his neck. I would get him quick.
도움이 필요했던 조한은 하는 수 없이 디스코장에서 만난 자를 찾아가는데
What's this?
Palestinian side of street.
일자리를 소개받은 곳은 이스라엘의 원수국가 팔레스타인 사람이 운영하는 헤어샵.
Palestinian? No. I've done enough for my parents already.
당연히 기겁하며 싫다고 하겠죠?
It kills me the way Phantom bastard getting his butachim kissed in Palestine now.
갑자기 한 영상을 보여주게 되는데
Everyone is running to Phantom Chewy machen tachen. Never know who you meet.
You are going to get spoiled!
그 영상은 조한을 죽인 사실이 알려지며 팔레스타인의 영웅이 된 팬텀, 인기를 누리고 있는 상태.
This animal gets to live his dream. But me, I can do this.
자극받은 조한은 바로 팔레스타인 사람이 운영하는 헤어샵으로 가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So you have never cut hair.
Only wish to learn.
미용 쪽에 경험이 전혀 없던 그를 받아줄 일 없었고 또한 망해가는 가게이다 보니 급여도 줄 수 없는 상황.
Way. That could be a while.
급여도 포기하고 바닥 청소부터 일을 시작하게 되는데요. 또 놀라게 하는 그의 능력. 그리고 시간이 흘러 매일같이 청소만 하던 그에게 기회가 찾아옵니다.
No, شرموطة. Debbie she quit.
갑자기 그만둔 직원으로 어쩔 수 없이 실력을 발휘하게 된 것인데
I am afraid our stylist is out.
Just lay back, Mrs. Kitzel.
그의 능력을 또 찾아볼 수 있었고 그것은 존슨을 이용한 퍼포먼스와 엄청난 스킬의 샴푸 흠뻑쇼.
That we wish we had the centuries. Getting in the way if it's and slow, throw it
얼마 후 소문이 나기 시작했고 대박 성공을 거두게 됩니다. 그로 인해 망해가던 이 헤어샵은 인산인해로 줄은 기본. 조한도 팬텀 못지않는 인기를 누리게 되지만 어떠한 택시 운전사가 열심히 일하고 있는 그를 보고 놀라는데요. 사실 이 택시 운전사는 팔레스타인 사람으로 몇 년 전 조한이 본인의 염소를 가지고 갔던 사실에 증오하고 있었는데
Take them to the truck. We'll just talk to them, but we'll find out. Thank you for the goat, my friend.
그 길로 팬텀에게 조한이 살아있다고 고자질하게 됩니다.
I find the Zohan. You not kill the Zohan. I find him in America.
팬텀은 조한과의 재대결을 위해 훈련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었고
Wow.
다른 한편 팔레스타인의 헤어샵을 운영하는 달리아에게 남다른 감정을 느끼고 있었는데요. 과연 팬텀으로 벗어나 짝사랑하고 있는 달리아와 좋은 사이가 될 수 있을까요? 2008년 개봉작 영화 조한이었습니다. 방금 소개해드린 영화 조한은 15세 관람가로 코믹 살짝의 막장 영화인데요. 그래서 쓸 수 없는 대사라든지 장면이 나오다 보니 편집을 하는데 까다로운 점이 있었지만 재밌게 작업했던 것 같습니다. 절대 무거운 영화는 아니고 미국 최고의 코미디 배우 아담 샌들러의 코믹 연기가 이 영화의 재미를 더해줍니다. 생각 없이 편안하게 볼 수 있는 조한 추천해드리는 영화입니다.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옛날 영화 소환하기 시니바디였습니다. 감사합니다.